이건 금방 맞추겠다. 간다. 이건 좀 쉽다.
아니 씨발 저게 왜 소행성이야. 누가 봐도 할카스.
아, 맞췄습니다. 게이청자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게이청자님. 자, 오늘 즐거운 렐라 방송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의 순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1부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잠깐 쉬면서 얘기하는 타임, ice break time, 방송 켜서 텐션 오를 때까지 조금 이런저런 얘기, 그리고 저의 패션에 대해 관심이 많은 분들이 많거든요. 예, alpha male의 삶이 무엇이냐, 저처럼 옷을 입고 싶다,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 씨발 섹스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뭐 패션 소개 간단히 해드리고 뭐 이런저런 얘기 <laughs> 뭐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2부 갈틱쇼라는 게임, 뭐 트위치 방송하는데 되게 최적화된 게임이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리고 여러분들이 맞추면 되고요. 천국과 극락으로 가는 그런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지웅아, 너는 알파 male이 아니라 델타 변이 아니냐?
아닙니다. 델타 변이 아닙니다. 아, 이거를 <clears throat>
하시발 답답해서 담배 불 붙였다 슈발.
자, 맞춰보세요. 자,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 이거를? 자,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와, 이걸 못 맞춘다고? 아, 정답은 주입이었습니다. 주입. 자, 갑니다.
쓰고 그래라.
자, 준비하세요. 이거 맞춘다. 이건 맞춘다, 이제. 정답은 심상정이었습니다.
이석기 역시 심상정 빠였네.
아닙니다. 자, 갑니다.
정의 당원입니다. 기대하세요.
아닙니다. 자, 저 약간 펜 굵기를 좀 줄일게요. 제가 좀 정교하게 그리겠습니다, 이제. 아, 너무 어렵나?
아, 자, 이거면 힌트 많이 줬다. 이거면 힌트 많이 줬다. 아, 네, 정답은 제니였습니다. <laughs> 손김으로 하느님 축하드립니다. 아니, 제니 맞다. <laughs> 뭘 고소야? 욕하지 마!
여이 씨파라.
어?
이 시발 YGA 번을 PDF 땄다.
쭈누나 솔로 몇 번을 확인했는데 왜 솔로 폭주즈님이 아니라 제니냐?
아, 룩삼 어떻게 맞췄어? 와, 여기까지 보고 안다고? 아직 안경도 안 그렸는데?
진짜 미침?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아, 뭐야, 아니, 그리기도 전에 맞추면 어떡해. 룩삼 했다고 피오를 바로 맞춰버리네. 아씨, 잠깐만. 와, 이걸 맞춰? M자 탈모만 보고 침착맨님을 맞춘다고?
탱크 앞에서
봐봐, 씨발! 아직 사람도 공부도 안 찍었는데 맞추잖아. 이게 재밌냐?
이렇게 성의 없게 렐버거 좀 뿌리고 난 노력했어 하시는 겁니까? 버추얼 유튜버이라든가 단순한 주제도 재밌어.
그냥 뭐야 각스 서로간다 시오기야.
와, 진짜 너무한다, 진짜들.
우리가 원하는 건 고추에 점 찍고 이재명 외치는 걸 좋아한다니깐. 렐라야 방송감 진짜 다 죽었네.
모든 컨텐츠가 성공할 수는 없으니까 이거는 뭐 유튜브에 못 올라갈 것 같네요. 나중에 편집을 하더라도. 예.